밖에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야, 이제 페라리 차량 시즌 오프인가요? <laughs> 수동 모드로 바꾼 뒤에 어, paddle shift로 완전한 수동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첫눈을 이렇게 촬영하다가 혼자 맞이할 줄이야. 그래도 엄청 감성 있고 좋은 밤이네요. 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아, 여기 있는 수많은 차량들 중에 우리가 구매하고 타고 다니는 일상적인 승용차의 경우엔 paddle shift가 옵션이거나 아니면 paddle shift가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을 주셨어요. 승용차에는 paddle shift가 생소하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스포츠카 운전하는 거, 슈퍼카 운전하는 거 이런 동영상을 보니까 뭔가 핸들 쪽에서 막 땡기면서 기어 변속을 한다 이거죠. 그게 굉장히 궁금하셨나 봐요. 그래서 오늘 paddle shift에 대한 모든 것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제가 운행하는 차량인데 승용차입니다. 승용차. 승용차에는 paddle shift가 있을까요? 으쌰. 어. 이렇게 보시면 어, paddle shift는 이 핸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paddle shift가 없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승용차는 paddle shift가 없어요. 대신에 옆쪽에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정할 수 있는 이 기어봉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죠. 일반 승용차에는 <laughs> paddle shift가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없죠? 여기에. 자, 그렇다면 페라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붙여서 주차했나? 어떻게 출장 세차. 이씨야. 오우. 조심조심. 아이고. 스포츠카들 거의 대다수 고성능 차량들에는 이쪽에 보시면 이 날개 모양으로 된 paddle shift가 보이시죠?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긴 거는 어, 날카로운 낫처럼 생겼어요. 낫, 낫처럼 생겼고, 일부 paddle shift들은 핸들을 돌리면 핸들하고 같이 일체형이라 같이 핸들을 따라서 돌아가는 paddle shift가 있고요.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고정형 paddle shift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압구정 시골쥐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어, 페라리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자, 중요한 설명을 빼먹었네요. paddle shift의 위치는 각 핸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리고 왼쪽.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는 파킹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기어를 올릴 때는 오른쪽, 올린다 오른쪽, 내릴 때는 왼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킹인 상태에서 일 단을 넣어서 출발할 때는 오른쪽에 paddle shift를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로 한번 당겨줘서 이렇게 일 단으로 변경시킨 뒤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출발! Here we go! <laughs> 지금은 일 단을 올린 상태로 출발을 했고요. 지금 오토 모드에 맞춰 있기 때문에 알피엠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단, 삼 단으로 어, 알아서 지금 기어가 맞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paddle shift로 완전 수동 운전을 하려면 이 주행의 모드를 스포츠 모드와 레이스 모드까지 모드를 바꿔서 자동 기어 장치가 개입하지 않게 하거나, 어, 여기서 오토 모드를 한번 누르면 오토 모드가 꺼지게 되고요. 오토 모드가 꺼지면 paddle shift로 완전한 수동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오토 버튼을 눌러서 수동 운전으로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화면 창에 오토라는 문구가 꺼지면서 완벽한 수동으로 변환이 됐고요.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칠 단 자동 기어 바탕이기 때문에 수동으로 바꿨다 그래서 옆에 기어봉으로 조작하는 그 수동 기반의 그 기어봉은 없습니다. 이 paddle shift 두 개 가지고, 어, 기어를 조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동 차량으로 운전할 때 알피엠이 올라가면 기어를 변속해 주듯이 손으로 직접 paddle shift를 당겨서 일정 알피엠에 도달했을 때 기어 변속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 단, 사 단, 오 단. 그 기어를 내릴 때도 왼쪽, 기어를 한 번 더 내릴게요. 왼쪽 paddle shift. 그리고 또 한 번 왼쪽. 그럼 이 단. 알피엠이 올라가면 다시 오른쪽 당겨서 삼 단. 속도를 더 높일 때는 사 단. 다시 코너링 할 때는 알피엠을 내려서 삼 단. 이런 식으로 paddle shift를 운전하면 됩니다. 이게 귀찮긴 한데요. 서킷 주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고알피엠을 사용해서 경주를 하고 싶다던가 그럴 때는 다이나믹한 운전을 할 수 있게끔 합니다. 음.
그렇죠. 오토로 놔두면 아무리 극한의 모드로 두더라도 일정 알피엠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변속을 하게 되는데, 어, 나는 삼천 알피엠에서 변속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밀고 나가가지고 한 사, 오천 알피엠, 조금 더 나아가서는 레드 존까지 치고 올라가서 변속을 하고 싶다. 기어를 변속할 수 있는 알피엠의 크기를 본인이 직접 결정할 수 있다는 게 paddle shift의 장점이죠. 그래서 그만큼 빠르게 달릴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왼쪽 오른쪽에 기어를 올리고 기어를 내리고를 반복하면서 paddle shift를 이용해 다이나믹한 슈퍼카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토로 바꾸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은 오토 기어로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그 오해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는 뭐냐? 뭐 예를 들어서 뭐 wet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어, 성능이 더 올라간다. 거기에 윗단계인 레이스 모드에다 맞추면 성능이 더 올라간다. 뭐 전부 다 뭐 전자장치 끄고 내가 이 paddle shift만으로 내가 원하는 알피엠에서 변속을 하면 차의 성능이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차의 성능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출력은 동일해요. 뭐 연료의 분사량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서스의 딱딱함 정도는 모드에 따라서 조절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성능은 동일한데, 왜 성능이 이렇게 업됐다고 생각을 하느냐? 고알피엠을 사용해서 연료를 많이 쓰면서, 어, 엔진의 폭발력을 가중시켜서 그만큼의 더 나은 밀어주는 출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좁은 의미로 생각하면 성능이 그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다. 단지 변속 시점만 다를 뿐, 큰 의미로 치면 변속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고알피엠을 이용해서 연료 분사량도 달라지고 기어의 변속 시점도 다르기 때문에 큰 의미로는 출력이 어느 정도 상승한다, 성능이 어느 정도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laughs> 슈퍼카 페들쉬프트 운전은 설명할 게 이게 다예요. 왜냐면 두 개밖에 없잖아요. 내가 땡기고 땡기고, 내가 기어를 올리고 기어를 내리고, 요 정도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슈퍼카의 페들쉬프트 운전은 그리 어렵지 않다. 그러면 오토 모드에 두고는 페들쉬프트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까? 아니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칠 단으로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기어를 낮춰서 좀 속력을 내고 싶다면, 네, 기어를 이렇게 낮춰줄 수가 있어요. 내가 왼쪽을 쳐서 기어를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려줄 수도 있고 낮춰줄 수도 있고. 그래서, 어, 대부분 오토 모드로 달립니다. 달리고 싶다 그러면 기어를 내려서 출력을 좋게 만들고 기어를 올리고 내리고, 그런 뒤에 한 삼 초 정도가 지나면 오토 기어가 관여를 해서 자동차를 오토 모드로 달릴 수 있게끔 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완전히 수동 모드, 페들쉬프트 모드로 만들어서 달리는 것도 재미가 있지만, 어, 이렇게 뭐 드라이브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달리고 싶을 때만 달릴 때는 오토 모드에 그냥 둔 채로 이렇게 제가 기어만, 기어만 낮춰가지고 변속 시점을 제가 직접 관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우리가 흔히 자동차의 기어라고 생각을 하면, 어, 오토 기어와 수동 기어만 있는지 아셨죠? 그런데 자동차의 성능상 그리고 종류별로 이렇게 깊게 파고들면 자동차의 기어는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우리가 흔히 팔, 구십 년대 연비 운전에 좋다 그래서 사용되었던 수동 기어와, 그리고 요 근래에 엄청나게 기술이 발전하면서 나온 오토 기어, 그 다음에 수동의 미션을 기반으로 한, 어, 반자동 기어인 이기어가 있습니다. 이기어라는 거는 굉장히 생소하시죠? 자, 그럼 봅시다. 수동이나 오토기어 같은 것들은 우리가 타는 일반적인 승용차에서 많이 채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음, 페들쉬프트. paddle shift는 어떤 차량들에 있느냐? 스포츠카나 슈퍼카, 그리고 paddle shift가 필요한 고배기량 고성능 차량에는 어, 이 paddle shift가 옵션으로 있거나 아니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기어, 우리가 듣기에도 생소한 알파벳 이기어. 그 이기어는 뭐냐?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에 이기어가 들어가 있었고, 일단 이기어의 기본 바탕은 수동 미션이에요. 오토 미션이 아닙니다. 뭐 이기어, 뭐, 뭐, 수-, 뭐 오토기어, 뭐 이런 전문 용어 다 때려치고 쉽게 설명드릴게요. 오토 미션을 기반으로 한 paddle shift가 달린 차량들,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페라리 사팔팔, 람보르기니 우라칸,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오토를 기반으로 두고 있지만 paddle shift로 기어를 바꿀 수 있는 paddle shift 방식이 있고요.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그리고 도요타 엠알에스 이런 차량들처럼 수동 기어에 기반을 둔 paddle shift를 단 알파벳 E, 이기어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기어 차량들의 특징은 뭐냐면 오토 모드가 없기 때문에 기어를 내리고 올리고를 무조건 paddle shift로 운전을 해야 되는데요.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같은 경우에는 기어를 올리는 것만 해주면 속도와 알피엠에 따라 기어가 내려가는 건 자동으로 되는 반자동 기어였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수동으로 다 해야 되지만 그래도 수동 운전을 하는 것만큼 힘들진 않았어요. 왜냐면 기어를 올리는 건 내가 해주지만 내리는 건 자동으로 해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기어라고 하면 우리가 막 클러치 밟고 그 다음에 기어를 넣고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던 방식에서 클러치를 밟고 떼는 것을 반자동으로 만들어서 나온 게 이 기어입니다. 이 기어. 그래도 많이 불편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올릴 때는 내가 올리면 되고 내릴 땐 또 자동으로 내려가니까. 하지만 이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오토 미션을 기반으로 한, 어, 페들쉬프트 방식이 있다는 거, 동일하게 paddle shift를 가지고 있지만 오토 미션을 기반으로 한 paddle shift를 가지고 있는 페라리와 그리고 수동 미션을 기반으로 한 paddle shift를 가지고 있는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나머지 기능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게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기어를 오른쪽으로 당겨서 일 단을 넣고 달리다가 어, 내가 어디 주차하거나 아니면 어디서 잠깐 쉬고 있을 때 중립기어는 어떻게 넣는가 라고 궁금증을 가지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기어를 올리고 기어를 내리는 버튼이 있어도 가운데 paddle shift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립을 넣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양쪽에 기어를 잡고 안쪽으로 당겨주면 기어가 N단으로 변하게 됩니다. 일 단을 넣고 가다가 제가 paddle shift를 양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당기면 N단으로 변했죠. 그러면 형, 나 후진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요? 올리고 내리는 버튼만 있지 이거 이렇게 바깥으로 밀면 되나요? 그럼? 양쪽으로 당겼을 때 중립으로 변하니까, 그러면 양쪽을 잡고 바깥으로 밀면 이게 혹시 후진기어가 되나요? 아닙니다. 페들쉬프트 부러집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버튼형으로 돼 있어요. 여기 가운데 버튼을 보시면 R이라고 돼 있고요. R 버튼을 누르면 후진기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막 띠디디디디 거리죠. 다시 중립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주차를 하고 시동을 끄면 됩니다. 이러면 슈퍼카 페들쉬프트 끝이에요. 별거 없죠. 그러면서 자동으로 P단으로 딱 바뀌면서 파킹 모드가 됩니다. 쉽죠? 거의 모든 paddle shift를 가진 차종들이 이렇게 작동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내가 만약에 어딜 가서든 슈퍼카 paddle shift를 운전하든 스포츠카의 paddle shift를 운전하든 혹은 paddle shift가 달린 차량을 운전하든 절대 겁먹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에서 배웠듯이 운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끝!